공격. 그 소리는 아주 옛날 태고적인 것으로 매우 공포스러웠다. 깜짝 놀라 주위를 둘러보았더니 거대한 공성퇴 성벽 파괴용 전쟁 무기가 스스로 움직이며 사막을 가로질러 무섭게 다가오고 있었다. 나무로 만들어진 바퀴는 그 높이가 적어도 60층 높이에 달했고 그 육중한 무게 때문에 털커덕 털커덕 소리가 났다. 공성퇴에 연결된 검은 둥게는 참람한 말이 새겨져 있었고 그 끝부분은 쇠로 된 염소 머리를 하고 있었다. 거대한 공성퇴는 느릿느릿 움직이고 있었지만 그 앞에서 사람들은 피하지도 못하고 속수무책인 것 같았다. 공성퇴는 사람들 위로 지나가면서 그들을 깔아뭉개었다. 사람들의 비명소리가 사막 골짜기를 가득 메웠고 그 소리는 저 멀리 바위 절벽까지 다 다시 튕겨져 나왔다. 한마디로 사막은 공포에 휩싸였다. 공성퇴는 천천히 모래 언덕 꼭대기까지 올라가더니 갑자기 속력을 내면서 그 반대편으로 내려가기 시작했다. 너무 놀라 숨이 멎을 것만 같았다. 나는 공성퇴가 이제 어디로 향하는지를 보기 위해 모래 언덕 꼭대기까지 사력을 다해 기어 올라갔다. 공성퇴는 전속력을 내어 언덕 반대편으로 돌진해 깊은 골짜기로 내려갔다. 골짜기 아래는 성벽으로 둘러싸인 도시가 있었다. 그 도시와 성벽은 모두 모래색이었고 그 절반은 모래에 파묻혀 있는 것과 같았다. 원래의 도시가 모래 때문에 거의 다 메워져 있는 것처럼 보였다. 나는 성벽에 희미하게 남아있는 글씨를 읽을 수가 있었는데 바로 교회였다. 공성퇴는 크고 단단했지만 벽돌로 쌓아 올린 도시의 성벽은 그리 튼튼해 보이지 않았다. 염소머리의 모양의 검은 둥기가 성벽을 한번 가차없이 내리치더니 곧이어 성벽을 모조리 박살냈다. 그리고 천천히 속도를 줄여 안으로 전진하면서 집과 건물들도 부서뜨렸다. 공성퇴는 도시를 관통해 그 반대편 성벽까지 모두 회파하고서야 모래더미 위에 그대로 멈춰섰다. 낯선 침묵이 흘렀다. 가끔씩 이 침묵 소리를 깨는 비명소리가 났다. 팔다리가 잘려나간 사람들 혹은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자들이 낸 소리였다. 그런데 이보다 더 이상한 것은 무너진 성벽을 넘어 탈출을 시도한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것이었다. 거의 아무도 탈출을 시도하지 않았다. 그때 공성퇴가 천천히 방향을 틀더니 다시 언덕으로 오르며 나를 향해 움직이기 시작했다. 공성퇴 끝부분에 달린 염소 머리는 불쾌한 미소를 지었는데 마치 사람들의 피에 취해 한껏 기분이 좋아진 것처럼 보였다. 나는 이 괴물이 나를 보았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그래서 언덕 꼭대기에 내려와 뒤쪽으로 달리기 시작했다. 허겁지겁 달리면서 미친 듯이 이 사막 분지에서 내가 숨을 만한 곳이 있는지 찾아 헤맸다.
공성퇴가 육중한 무게를 이끌고 다시 언덕 꼭대기까지 올라오느라고 거대한 바퀴에서 내는 힘겨운 소리가 내 귀에까지 들려왔다. 바로 그때 갑자기 한 천사가 내 곁에서 날기 시작했다. 이 공성퇴를 피하려면 어디로 숨어야 하나요? 나는 계속 달리면서 소리쳤다. 공성퇴는 이제 온 지상을 가차없이 다니며 활보할 것입니다. 위로 올라가세요. 천사가 말했다. 공성퇴의 시선을 닿을 수 없는 더 높은 곳만이 안전한 장소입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탈출. 천사가 손짓을 하자 계단이 나타났다. 계단은 땅에서부터 내 시선을 닿는 저 하늘 끝까지 연결돼 있었다. 나는 계단이 내려선 곳으로 가서 위를 올려다보았다. 조금 전에 정신없이 달렸던 탓에 약간 울렁거렸다. 천사는 계단 옆에서 날아가 조금 높은 곳에서 내게 올라오라고 손짓했다. 어서요. 천사가 소리쳤다. 공성퇴가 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가 이 계단을 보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서요. 계단은 폭이 좁았고 난간도 없는데 바닥은 유리처럼 투명했고 미끄러질 수도 있을 것 같았다. 공성퇴가 다가오는 소리가 들렸다. 나는 아직도 조금 어질어질했지만 계단을 뛰어 오르기 시작했다. 더 빨리요. 천사가 외쳤다. 나는 계단에 눈을 고정시키고 올라갔다. 천사는 한 손에 붉은 줄을 쥐고 있었는데 이 줄은 계단 가장 아랫단까지 단단히 연결돼 있었다. 공성퇴가 더 가까이 다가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는데 그때 천사는 줄을 당겨 계단의 첫 번째 구역을 접어 올렸다. 마치 다락방 접이식 사다리를 줄로 끌어당겼다 올렸다 하는 것처럼 말이다. 서두르세요. 천사가 나를 재촉했다. 나는 숨 쉴 겨를도 없이 계속 계단을 뛰어 올라갔다. 천사가 다시 가느다란 밧줄을 잡아당겼고 계단의 두 번째 구역이 나타났다. 계속 올라가세요. 천사가 말했다. 하지만 이제는 그의 목소리에서 긴박함이 다소 사그라졌다. 온 힘을 다해 마침내 두 번째 구역 끝까지 올라갔고 내가 정말로 탈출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 지상에서 우리가 처음 계단을 오르던 바로 그 지점까지 공성퇴가 접근했을 때 계단의 세 번째 구역이 펼쳐졌다. 당신은 계단의 두 번째 구역을 오르면서 안전해졌어요. 하지만 정말로 안전하기 위해선 세 번째 구역을 통과해야 해요. 라고 천사가 말했다. 공성퇴가 우리를 추격할 수 없음이 확실해지자 나는 숨을 가다듬고서 평안을 찾을 수 있었다. 그때서야 주위를 둘러볼 여유가 생겼다. 여기가 어디예요? 내가 물었다. 낙원. 여기는 낙원입니다. 천사가 웃으며 답했다. 그는 계단을 붙들고 있던 줄을 우리가 도착한 지점의 기둥에 묶고 있었는데 기둥 위에는 계단 정류장이라는 푯말이 붙어 있었다. 고개를 들어보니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정말 아름다운 동산이 펼쳐져 있었다. 언덕은 부드러운 경사를 이루고 있었고 화단에는 신비로운 색깔의 꽃들이 피어 있으며 푸른 풀밭은 마치 영국 귀족 자택에 잘 손질된 잔디처럼 정돈되어 있었다.
동산을 가로질러 산책로가 나 있고 잔잔한 연못과 시냇물, 울창한 나무도 있었다. 이처럼 울창한 나무가 지상에 있었다면 그늘진 부분이 있었을 텐데 여기서는 조금도 그늘지지 않고 그림자도 전혀 없었다. 자라나는 모든 것에서 부드러운 빛이 뿜어져 나왔다. 난 속으로만 정말 아름답다고 생각했다. 그래요, 정말 아름답죠? 하고 천사가 말했다. 나는 천사가 내 생각을 읽는 것에 대해 그다지 놀라지 않았던 것 같다. 그때 몸을 돌려 그를 쳐다보았다. 이제야 비로소 그의 생김새가 내 눈에 들어왔다. 그는 대략 188에서 190 정도의 키에 사람의 나이로 계산한다면 30대 중반으로 보였다. 갈색 곱슬머리에 발끝까지 내려오는 갈색 투명한 두루마기를 입고 있었다. 얇은 갈색 두루마기 속에는 농촌 지역의 상점에서 구입할 수 있을 것 같은 회색 줄무늬가 있는 파란색 작업복을 입고 있었다. 순간적으로 나는 그 갈색 두루마기가 너무 얇아서 일할 때 입기에는 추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다. 밧줄 구렁이가 그의 어깨에서부터 가슴을 가로질러 허리 부근의 넓은 고리에 감겼다가 등 쪽으로 해서 다시 어깨로 둘둘 말려 있었다. 그는 또 흰 벨트를 차고 있었는데 거기에는 흰색 연장 주머니가 달려 있었다. 이 연장 주머니는 마치 전기 수리공들이 착용하는 연장 벨트처럼 보이기도 했다. 그는 발등이 은색으로 되어 있는 목이 긴 갈색 장화를 신고 있었다가 장화끈을 풀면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여기서부터는 신발을 벗으세요. 이곳은 거룩한 장소입니다. 나는 내 발을 내려다보았는데 금세 맨발이 되어 있었다. 그는 서서 벗은 장화를 한쪽 겨드랑이에 끼면서 말했다. 당신은 이곳에서 안전합니다. 공성퇴는 모두 저 아래에 있습니다. 그게 뭐였죠? 내가 물었다. 우리 주님과 교회의 큰 적입니다. 그런데 그게 교회를 파괴하고 있어요. 내가 고함치듯 말했다. 두 부류의 교회. 어떤 곳은 파괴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런 곳은 자칭 교회라는 곳이죠. 천사는 말을 이었다. 그곳은 교회임을 알리는 간판을 가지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그 간판 아래에서 살고 있어요. 그러나 진짜 교회는 이미 탈출했어요. 진짜 교회는 살아있고 공성퇴가 아무리 빨리 움직여도 그것보다 더 빨리 달릴 수 있어요. 뭐라고 딱히 설명하기가 정말 어려운데 만약 당신이 죽은 돌이라면, 당신이 만약 살아있지 않다면, 그렇다면 분명히 사탄의 공격은 당신보다 더 강하겠지요. 사람이 만든 조직은 아무리 저항해도 그 공격을 견디지 못해요. 하지만 진짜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있는 교회는 동굴 속에 숨거나 물 위로 떠다닐 수 있고 천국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진짜 교회에 다닌 사람은 우리가 타고 올라왔던 천국의 계단이 어디에 있는지 알 거예요. 그들은 도움을 요청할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그 계단을 내려보낼 것이고 그들은 탈출에 성공하죠. 진짜 교회는 공성퇴보다 더 민첩해요. 살아있는 돌은 살기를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을 한 후에 그는 마치 예의를 갖춰야 한다는 것을 이제 막 알아차린 사람처럼 내게 말을 건넸다. 뭐 좀 드시겠어요? 제가 도와드리죠. 네, 좋아요. 나는 이곳에 적응하려고 애쓰며 대답했다. 과일이 담긴 쟁반이 공중에 떠서 우리에게 다가왔다. 천사는 쟁반을 가리켜 말했다. 여기 있어요. 골라보세요. 나는 손을 뻗어 과일을 골랐다. 지상에서 보았던 온갖 종류의 과일이 다 있었고 어떤 것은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것이었다. 전부 흠이라곤 전혀 없는 온전한 것이었다. 우린 둘 다 과일을 골라 먹기 시작했다. 당신은 천국의 계단이 있는 장소를 알고 있어야 해요. 천사가 말했다. 지도라도 있나요? 내가 묻자 천사는 웃으며 없다고 말했다. 그리고 이어서 그 지도는 성령님 안에 있어요. 그분의 이끄심을 따르면 그분이 당신에게 천국의 계단이 있는 곳을 알려주실 거예요. 라고 답했다. 나는 계단 정류소 쪽을 응시하며 말했다. 저 계단을 유리처럼 보이는군요. 빛입니다. 멋지지 않아요? 천사가 답했다. 지금까지 이 계단을 오르다 떨어진 사람은 없나요? 그들이 시선을 예수님께만 고정시켰다면 문제 없었겠죠. 그는 소리내어 웃으며 말했다. 하지만 내가 그 부분까지 살피며 충고해 줄 수는 없어요. 당신은 계단을 오를 때 휘청거릴지도 몰라요. 이야, 이 과일 정말 맛있네요. 내가 감탄하며 말했다. 네, 이곳에서 모든 것이 만나지요. 천사는 카우보이 말투를 흉내내며 말했다. 나는 웃다가 잠시 얼떨떨해졌다. 그는 내가 천사에 대해 생각했던 것과는 너무 다른 모습이었기 때문이다. 이름이 뭐예요? 그에게 물어보았다. 천사 아자르. 아자르입니다. 나는 당신이 도움을 요청하면 응답하는 천사입니다. 그 천사가 대답했다. 당신 혼자뿐인가요? 지구 전체를 통틀어서 말입니까? 오, 그렇지 않아요. 저 혼자 지구 전체를 돌볼 수는 없어요. 우리는 각자 소수의 사람들을 맡고 있어서 그들이 도움을 구하면 우리가 응답하지요. 그들의 생활 양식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지만 말이에요. 때때로 어느 위험한 사람인 경우는 그 사람 혼자서 천사 한 명을 필요로 할 거예요. 하지만 대개는 천사 한 명이 5명을 돌봅니다. 그들이 누가 될지는 대장이 정합니다. 대장이요? 네, 주님 말고 우리의 직속 상관을 가리키는 거예요. 제 말은 그러니까 도움을 맡고 있는 천사들 가운데 한 명을 말하는 거죠.
아무튼 저는 당신이 세상에 사는 동안 도움을 구하면 응답하는 천사입니다. 그러니까 위험한 등반은 되도록 삼가하도록 하세요. 그는 웃으며 말했지만 나는 그의 말에 몹시 놀라고 있었다. 과일은 많이 드셨어요? 그가 물었다. 네, 감사합니다. 라고 내가 대답하자 그 과일 쟁반이 사라졌다. 제안. 자, 이제 당신은 당신의 왔던 곳으로 되돌아갈 수 있어요. 천사가 계속 말했다. 당면한 위험은 지나갔어요. 하지만 저는 당신에게 보좌의 방으로 가는 길에 가볼 것을 제안하고 싶네요. 당신은 이유가 있어서 여기 있는 것이 틀림없어요. 하지만 그 이유를 저는 잘 모르겠어요. 당신의 아버지가 당신이 여기 온 이유를 말씀해 주실 거예요. 제 아버지라고요? 동산을 둘러보며 나는 다시 생각에 잠겼다. 내가 천국에 있을 뿐만 아니라 마치 어린 자녀가 육신의 아버지를 보러 가는 것처럼 나의 하늘 아버지를 만나러 갈 수 있다니 도무지 믿기지 않았다. 분명히 만날 수 있어요. 천사가 내 생각을 읽고서 말했다. 이 오솔길을 따라 가기만 하면 돼요. 이 길이 보좌의 방으로 연결돼 있다고요? 이곳의 모든 길은 하나님께로 통해요. 지상의 오솔길과는 다르죠. 나는 오솔길을 쳐다보았다. 그것은 마치 지평선처럼 너무 멀어서 다다를 수 없을 것처럼 아득해 보였다. 어서 가세요. 가서 아빠를 만나세요. 나는 당신이 되돌아갈 시간이 되면 여기 있을 거예요. 그가 웃으며 말했다. 나는 몸을 돌려 그의 얼굴을 빤히 쳐다보았다. 당신이 여기 왜 왔는지 알고 싶지 않아요? 알고 싶어요. 나는 활짝 웃으며 소리쳤다. 그는 마치 그래요? 라고 말했듯 어깨를 으쓱하며 손을 들어 올렸다. 난 정중하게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했다. 그가 내게 미소를 지으며 조용히 말했다. 만유의 창조주께서 당신을 만나기를 몹시 원하고 계세요. 그분을 기다리게 하지 마세요. 나는 웃으며 그에게 보란 듯이 오솔길로 한 발짝 내딛었다. 돌아갈 시간이 되면 저는 여기에 와 있을 거예요. 내 뒤에서 그가 하는 말이 들려왔다. 나는 그에게 알았다는 뜻으로 손을 흔들어 주었다. 그리고 숨을 죽이고서 보좌의 방을 향해 고개를 들고 그곳에 내 눈을 고정시켰다.